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 총 오 년 동안 다섯 번의 배당금을 받으면 오 년 동안 받는 배당금의 총 합계는 요즘 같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다 줄 투자 방법 많이들 찾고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저는 배당 주식을 매달 적금처럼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국내 고배당주 순위입니다. 십 퍼센트 이상씩 엄청 많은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름도 들어본 적 없고 일시적으로만 배당을 주기에 이런 주식을 몇 년간 사 모으는 것은 오히려 큰 손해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굉장히 튼튼하고 배당도 오랫동안 많이 주는 회사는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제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맥쿼리 인프라입니다. 국내 배당주 중 이것보다 좋은 것은 단연코 없습니다. 맥쿼리 인프라, 이름부터 굉장히 생소합니다. 공육 년부터 시장에 상장이 되었고 투자자들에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기 위해 국내 유수의 인프라 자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자산이라 하면 고속도로, 철도, 항만, 도시가스 등이 있습니다. 시총은 오조 원으로 규모가 큰 회사입니다. 국내 인프라 자산에만 투자를 하기에 회사 이름이 영어임에도 불구하고 국내 투자자가 대다수입니다. 더 자세히 이 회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고속도로는 서울과 춘천을 잇는 고속도로입니다. 맥쿼리 인프라가 국토교통부에 천육백억 원 정도를 투자해 고속도로 수익 중 일부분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과 용인을 잇는 고속도로입니다. 이 역시 국토교통부에 투자를 해서 고속도로 수익의 일부분을 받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뿐 아니라 항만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산항 항만이며 해양수산부에 투자를 해서 사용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참고로 부산항은 세계 육 위 규모의 항구입니다. 매출액이 이십이 년도 무려 천육백칠십억 원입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부산항에 이천육백억 원을 투자했는데 엄청난 원금 회수 속도입니다. 이는 인천대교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긴 교량이며 이 역시 국토교통부에 삼천억 원을 투자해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투자 인프라 자산을 보았는데 하루 이틀 기업을 운영하고 끝낼 회사는 확실히 아닙니다. 이뿐 아니라 총 십칠 개의 인프라 자산에 투자를 하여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서울과 육 대 광역시의 전부 인프라 자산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역별 인프라 자산의 지분과 투자 금액을 나타낸 표입니다. 전국적으로 골고루 투자를 하였으며 특정 인프라 자산만 구입한 게 아니라 항만, 도시가스, 교량에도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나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나지 않으면 투자자들은 배당금을 못 받을 수도 있지 않냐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잘 되지 않으면 물론 배당금이 없습니다. 그러나 맥쿼리 인프라가 투자한 인프라 자산 중 아홉 가지는 정부 수입 보장 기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돈을 아무리 못 벌어도 일정 부분은 정부에서 돈을 줍니다. 즉 수익을 보전해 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사업과 더불어 안정적인 수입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물론 크게 수익이 나면 초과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다시 가져가기도 하지만 최소 수입을 보장해준다는 것만 해도 엄청난 혜택입니다. 실제 코로나로 인해 이동이 제한되고 물가가 올라 소비를 줄이면서 여행을 가거나 이동하는 것이 줄었던 적이 있습니다. 고속도로와 대교를 보면 통행량이 감소해 통행료 수입도 감소한 인프라 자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한 정부 수입 보장 기간이 있기 때문에 수익이 줄어도 정부에서 돈을 주기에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현재 맥쿼리 인프라는 매년 삼천억 원에 가까운 순이익을 내고 있으며 주당 순이익은 약 칠백팔십 원 정도 합니다. 또한 최근 오 년 동안 맥쿼리 인프라의 연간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최근 높은 환율, 급등한 금리 때문에 성장세가 저조하거나 역성장을 보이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반도체 주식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맥쿼리 인프라도 높은 환율과 금리로 인해 성장을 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 궁금해 하실 수도 있지만 타격이 크지 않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맥쿼리 인프라의 자산들은 국내에 있는 인프라 자산들입니다. 즉 원화로 표시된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의 위험이 없습니다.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는 현재 천삼백칠십억 원의 부채를 원화, 즉 한국 돈으로 빌렸기 때문에 환율 변동에 따른 위험이 없습니다. 그러나 최근 금리가 너무 상승해 대출 이자를 많이 내야 하지 않느냐 하시겠지만 민간투자법 규정상 맥쿼리 인프라는 자본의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법 때문에 무리하게 많은 대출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작년 이십이 년도에만 순이익이 삼천억 원이기에 금리가 상승해도 충분히 감당 가능한 정도의 대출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매년 대출금을 줄여 나갈 것으로 계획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상환 계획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회사의 현재 주식 가격은 얼마일까요? 현재 만 이천오백 원 정도 하고 있으며 공육 년도에 상장을 해서 꾸준히 우상향을 해오고 있습니다. 단순 배당 투자가 아닌 가치 투자를 해서 오래 두었다면 배당금과 시세 차익까지 엄청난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 주주 현황을 보면 기관과 개인 투자자가 비슷한 비율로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개인이든 기관이든 확실히 안정적인 고배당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주식인 거는 알겠는데 그렇다면 배당금은 얼마나 줄까요? 맥쿼리 인프라는 일 년에 배당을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에 한 번, 총 두 번을 줍니다. 이천십팔 년 육백이십 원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백칠십 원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꾸준히 배당금이 상승했습니다. 역시나 안정적인 투자 자산으로부터 오는 수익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또한 맥쿼리 인프라는 엄밀히 말해 일반적인 회사가 아니라 펀드입니다. 일반적인 회사는 배당을 할 때 오직 회사의 순이익만으로만 배당을 할 수 있으며 순이익 중 일부를 적립해야 합니다. 그러나 맥쿼리 인프라와 같은 펀드는 순이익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배당할 수 있고 순이익 중 일부를 적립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들에게 더 많은 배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 주식을 오 년 전부터 매달 백만 원씩 꾸준히 사 모았다면 매년 얼마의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최근 오 년간 평균 주가가 일만 원으로 가정을 하고 매달 백 주씩 오 년을 모으면 총 육천 주가 됩니다. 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 총 오 년 동안 다섯 번의 배당금을 받으면 오 년 동안 받는 배당금의 총 합계는 천삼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시세 차익까지 한다면 훨씬 더 큰 수익입니다. 배당금으로만 보아도 확실히 안정적이고 많이 줍니다. 국내 배당 투자를 하실 거라면 저는 맥쿼리 인프라보다 더 좋은 주식은 없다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방법은 월급을 매달 받는 삼, 오십 대 직장인분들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구입을 하신다면 매달 백만 원 혹은 이백만 원 등 본인의 소득에 맞춰서 적금처럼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년만 구입을 해도 매년 월급을 한 번 더 받으실 테고 오 년을 구입하시면 해외여행을 다녀올 만큼 수익을 안겨다 줍니다. 십 년 이상을 구입하신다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만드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 좋은 기업, 좋은 산업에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지만 안정적인 배당 주식에 투자하시는 것도 최고의 방법들 중 하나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투자를 하신다면 맥쿼리 인프라가 큰 수익을 가져다 드릴 것입니다. 항상 잘 알아보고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